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슈다 오늘의 핫이슈, 누적 관람객 1300만 돌파를 앞두고 있는 국내 영화 극한직업 파헤치기입니다. 영화 극한직업의 실제 촬영지를 돌아보고 수원 왕갈비 통닭까지 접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슈다 TV. 영화를 찍으면서 여러 지역들 그리고 세트장들을 돌며 촬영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잠복을 하며 치킨 튀기기까지 이 영화에서는 빠져서는 안 될 장소가 하나 있죠. 바로 인천의 배다리 헌책방 거리의 치킨집. 어? 맞게 온 것 같은데 뭐죠? 이 낯선 기분은? 안타깝게도 촬영이 끝난 후 원상복구 조건으로 촬영이 진행되었고, 그래서 지금은 전에 있던 펜시점 간판이 걸려 있었습니다. 아쉬운 마음에 펜시점 안이라도 들어가 보았는데요. 고대하던 치킨집은 온데간데 없고 사장님은 발렌타인데이 선물용 사탕 바구니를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아, 아직도 영화의 장면 하나하나가 눈에 선한데 지금은 이렇게 바뀌어서 조금은 허무하네요. 평일에도 이렇게 찾아오는 관광객들이 계시는데 말이죠. 그래도 배다리 헌책방거리는 다른 영화들도 많이 찍었던 스팟이라서 한 번쯤은 올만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수원에 있는 수원 왕갈비 통닭을 직접 만나러 왔는데요. 역시나 소문대로 앞에서부터 긴 줄이 서 있었습니다. 과연 추위를 이겨내고 기다릴 만큼 맛이 좋을까요? 영하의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1시간여 기다린 끝에 자리에 앉을 수 있었는데요. 짜자잔! 와, 가마솥에 들어있는 통닭! 쫀득쫀득 비주얼에 살결이 부들부들! 생각했던 맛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갈비 맛에 매운맛이 조금 섞여 있어요. 그래서 느끼하지는 않았던 걸로. 아참, 맛을 느끼느라 먹는 걸 못 찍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수원까지 가셔서 사드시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 통닭 만드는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오늘 저녁은 수원 왕갈비 통닭 어떠신가요? 이슈다 오늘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